안녕하십니까. 명품변호사티비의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의 그 소년법 사건에 대해서 중요한 판결이 나와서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이게 안타까운 사건인데요. 인천 칠 개월 딸 방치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아, 아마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서 그 아이를 그 돌보기가 어려웠는데 그 또 부모가 그 아이를 방치하고 또 밖에 나가서 뭐 게임방을 가든지 하는 동안에 그 아이가 아, 결국은 상처와 뭐 배고픔 때문에 죽게 되는 안타까운 사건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그 사람, 이 애들이 사실상 이 부모가 죽인 것으로 봐서 아, 이거를 갖다가 아, 살인 혐의로 기소를 했던 것이죠. 당시에 그 엄마는 이천일 년생이었고요. 아빠는 구십팔 년생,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아, 두 사람이 이제 재판을 하는 중에 어, 아직은 그 엄마는 미성년자가, 미성년자였던 거죠. 그래서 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 징역 이 년 이상을 선고할 때는, 어, 선고형을 단기와 장기로 나누어서 선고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재판부에서 일 심에서, 어, 형을 선고하는데 그 엄마에 대해서는 징역 칠 년, 장기 십오 년, 단기 칠 년의 징역형을 선고했고, 당시에 그 아빠는 성년자가 됐기 때문에 징역 이십 년을 이제 선고를 했어요. 그래서 선고를 했는데 이제, 아, 이제 양형이 부당하다고 해가지고 이제 두 사람 다 항소를 했죠. 근데 우리나라 그, 어, 형사소송의 대원칙으로서 어떤 것이 있냐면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있어요. 그거는 피고인들의 항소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 피고인만 항소했을 경우에는 자기가, 어, 일 심, 그 심급에서 더 낮은 심급에서 받은 형보다는 더 높은 형을 선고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검사는 항소하지 않고 이제 피고인만 항소한 상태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항소심에 갔을 때 그 엄마가 아, 성년자가 된 거예요. 지금 말씀드렸던 단기형, 장기형을 선고하는 거는 십구 세 미만인 미성년자일 때이고, 성년자가 또 형이 확정되기 전에, 어, 성년자가 되면은 그 조항이 적용이 되지 않고 일반적으로 이제 한 가지 형을 정해서 선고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검사는 항소하지 않았고 피고인만 항소했을 때, 그러면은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의 형을 기준을 뭐로 잡아야 되느냐? 장기 십오 년, 단기 칠 년 했으면 장기형으로 잡아야 되느냐, 단기형으로 잡아야 되느냐, 뭐 이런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그 이제 항소심에서는 어, 징역 칠 년, 그 단기 칠 년 하고, 그 다음에 그 남편도 그 남편도 같이 이제 항소를 했는데 남편에 대해서 십 년을 선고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 검사가 항소를 하면서 아, 이거는 불이익 변경 원칙 위반이다라고 이제 주장했는데, 기존의 판례는 단기형 칠 년보다 높은 형을 하게 되면 아, 불이익 변경 원칙 금지 원칙이 위반이다라는 판례였는데, 이번에 새롭게 판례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단기 칠 년이 기준으로 할 것이냐, 그러니까 가장 낮은 거로, 그 다음에 장기 십오 년을 기준으로 할 것이냐 해서 칠 년설, 그러니까 단기설, 장기설 또 있었는데, 이 부분에 이번에 대법원이 선택한 거는 중간형설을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칠 년과 십오 년의 중간. 예, 그러면은 어, 대충 계산이 나오죠. 그 형을 기준으로 불이익하게 하면 안 되고, 그거보다는 낮게 해도 되고, 이렇게, 어, 한 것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 그 대법원에서, 어, 그럼 왜 중간형으로 하느냐? 뭐 사실은 뭐 장사처럼 뭐 서로 중간의 가격에서 선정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아마 책임의 원칙, 그러니까 칠 년은 낮다고 생각하고 십오 년은 이제 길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중간에, 어, 형을 기준으로 하면 그 정도는 책임의 원칙에 반하지 않다. 그래서 그 정도 형을 기준으로, 어, 그 형보다 높게 하면은 이제 문제가 된다라고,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에 위반이 된다라고 이제 법원이 판시를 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 대법관님 의견들이 계속 나뉘었어요. 어, 다만 이번에 새로운 판례로, 어, 장단기형이 선고된 거가, 어, 항소가 돼서 성년자가 됐을 경우에 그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의 기준이 되는 형은 장단기형의, 어, 중간형, 그러니까 장단기를 합쳐서 이로 나눈, 어, 그런 형이 되겠죠. 그러니까 칠 년과 십오 년이니까 이십이 년이니까, 어, 십일 점 십일 년 육 개월, 요게 이제 그 최저 그 불이익 변경의 기준이 되는 그런 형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새로운 판례가 나왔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어, 이상, 어, 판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